광화문 세종대왕께. 임보. 전하, 밤도 깊은데 아직 침소에 드시지 않고 무슨 책을 그리 골똘히 들여다 보시니껴? 혹 목민심서라도 들춰 보시니껴? 아니면 칼의 노래라도 읽고 계시니껴? 그렇게 밤잠 주무시지 않고 독서 삼매에 빠져 계시니 안질이 심할 수밖에요. 요즘은 온양의 온천수도 초정의 약수도 믿을 만한 것이 못되니 미리 조섭하셔야 합니다. 옛날과는 달리 전기불이 대낮처럼 환하기는 합니다만 인경도 울리지 않는 광화문 심야, 내시도 궁녀도 대불지 않고 황량한 광장의 옥자 위에 홀로 앉아 계시는 전하, 혹 감기라도 드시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연평도에 포탄이 떨어졌다고 세상이 온통 난리여서 한잔했습니다. 참, 이 작은 강토가 두 동강으로 토막이 난 사실 알고 계시니껴? 외놈들에게 짓밟혔다가 가까스로 되찾는가 싶더니 힘있는 놈들의 등살에 밀려 어쩌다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가관인 것은 두 패로 나누어진 한 핏줄이 원수가 되어 서로 미워하고 물어뜯고 못 잡아먹어 한달입니다. 그런데 전하, 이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래도 참 기특토합니다. 운동도 잘하고 머리도 괜찮아서 장사도 잘합니다.
얼마 전 아시안게임에선 외놈들을 제치고 2등을 하기도 하고 전자산업이며 배를 만드는 일엔 세계의 선두를 달리고 있다지 뭡니까? 뭔가 싹수가 보이는 백성들 같기는 하지예. 아마도 전하의 총기를 이어받은 때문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 시절에 해시계, 물시계를 만드시고 비를 재는 측우기며 천문을 관측하는 여러 기구를 만드셨으니 그렇기는 합니다만 전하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것은 실수였습니다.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함을 불쌍히 여겨 글자를 만드셨다고 했지예. 전하의 그 측은지심이 세상을 이처럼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다. 너도 나도 쉬운 한글을 다 익혀 제 뜻을 펴느라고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비위에 조금만 어긋나도 욕을 하고 데모를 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장관이고 통령이고 물어뜯겨 만신창인기라예. 전하께서 훈민정음만 만드시지 않았더라면 어리석은 백성들을 어리석게 두어 후세의 통치자들이 탄탄대로를 달릴 수 있을 터인데 말입니다. 개인 백성들 다 때려잡을 수도 없고 그놈의 민주주의가 참 골치입니다.